금천구청역 일대 용도 완화, 높이 상향. 서울 지하철 1호선 금천구청역 일대 용도가 완화되며 높이도 상향된다. 서울시는 지난 13일 제14차 도시 건축공동위원회에서 금천구 시흥동 994번지 일대 금천구심 지구단위 계획구역 및 계획결정 변경안을 수정 가결했다고 14일 밝혔다. 대상지는 금천구청역과 간선도로인 시흥대로변, 신안산선, 시흥사거리역 일대로 금천구청 서서울미술관 등 공공행정문화시설과 대규모 공동주택 및 중소규모 근린생활시설이 혼재된 지역이다. 위 내용과 관련하여 11월 29일 김성국, 김경연, 박희석 조합원은 이를 확인하기 위해 금천구청을 방문하여 담당 공무원들과 앞으로 무지개아파트 재건축의 적용 방안에 대하여 상담하였습니다. 저희는 무지개아파트 조합원들의 재산가치 향상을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